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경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이 심장 소리가 점점 점점 커지는 그곳을 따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아주 특별한 공연팀이라고 하는데요. 이 공연을 보고 있노라 하면은요, 심장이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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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울린다고 하거든요. 어떤 팀인지 그리고 어떤 공연인지 어떤 악기인지 너무 궁금해요. 바로 한번 가보시죠.
악기 소리를 찾아 떠나봤는데요.
점점 무슨 소리가 되게 커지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진동이 느껴지는데? 쾅 쾅 쾅 막 이러는데?
소리를 따라 가봤습니다.
여기가 확실해. 여기가 확실해. 야, 여기 맞네요. 아니, 왜냐면은 계단을 올라오는데 이 계단에서부터 진동이 그냥 팡팡팡 하고 느껴지는 게 이곳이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야, 오늘의 정체가 대체 무엇인고 하니 이 북이 정체였군요.
네.
대체 이 팀의 정체는 어떤 팀인가요?
네, 저희는 북총사라고 하는 팀이고요. 북이 이제 꽹과리 장구에 비해서 약간 소외된 느낌이 있지 않나 싶어서 우리가 모여서 꽹과리 장구보다 우리도 더 멋있는 작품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만들어보자 해서 만든 팀입니다.
악기 중에서도 북을 치는 사람들이 모여 만든 팀인데요. 지난 2016년 5명이 모여 오로지 북만을 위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이면 북총사 연습이 있는 날인데요. 코로나로 공연이 없는 요즘 이 날이 가장 기다려집니다.
지금 이제 북총사 5분 중에서 유일하게 선생님만 이곳이 아닌 타지에서 이제 오셔가지고 연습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네.
북총사가 얼마나 좋으면은 먼 길을 이렇게 달려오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저도 이제 북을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이 북으로 팀을 만들어서 사실 이렇게 활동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뭐 성남에서 뭐 멀기는 멀고 가깝기는 가깝겠지만 뭐 항상 있을 때마다 찾아와서 같이 활동도 하고 연습도 하고 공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오로지 북만 가지고 흥겨운 가락을 만들어가는데요. 북에 대한 자부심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는 단원들입니다.
예, 수많은 전통 악기들이 있잖아요.
네.
그중에서 이 북이 가지고 있는 매력 같은 거는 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북이 가지고 있는 매력은 우선
네.
두근이죠, 두근두근. 가슴, 심장을 이렇게 좀 이렇게 펌프질하는 느낌?
네.
마음에 와닿는 소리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북이 춤도 추고 또 이제 시원시원한 모습을 갖고 있고요. 한 번씩 칠 때마다 이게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이러잖아요. 이게 매력을 느껴가지고 그래서 북을 선택하게 됐어요.
누구보다 북을 사랑하는 청년들인데요. 전통 북놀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북의 매력에 푹 빠져 지내고 있는데요.
일단 악기가 좀 약간 같으니까 마음이 좀 더 잘 통하는 것 같고 뭔가 되게 재밌습니다. 네.
북만 이루어졌다고 하면 단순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북의 장단에 춤도 추고 멋진 퍼포먼스도 선보입니다. 북과 함께라면 그 어떤 것도 가능한데요.
아, 대박. 제가 북춤을 실제로 이렇게 보는데 북을 치면서 춤을 춘다는 거 진짜 완전 상상도 못한 일이거든요. 이거 뭐 무용을 따로 배우신 거예요?
아, 이거는 원래 진도 북놀이라 그래갖고 진도에서 원래 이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작품이에요.
네.
근데 저희가 매년 진도에 내려가서 이제 보유자 선생님한테 배워서 온 작품입니다.
실력을 인정받기까지 거저 얻어지는 것은 없는데요. 단원들의 열정과 노력이 더해져 멋진 공연을 선보이는 거겠죠.
일단 북을 처음 접하실 때는 일단 자세를 잡으셔야 되는데 북을 왼발 위에 이렇게 거치를 시켜놓습니다.
자세 잡는 것부터 쉽지가 않은데요.
이 북이 가볍다고 보이잖아요. 생각보다 무거워요.
되게 무거워요. 네. 오른손은 북채를 그냥 이렇게 감싸주면 돼요.
네.
네.
자세도 잡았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북을 배워봤습니다.
이게 악기라는 게 어쨌든 좋은 소리를 내야 되는데 북에서의 좋은 소리는 어떤 소리예요, 선생님?
북을 쳤을 때 북이 막히는 소리가 나면 안 되고 북이 둥 쳤을 때 둥 해가지고 울림이 좀 멀리 갈 수 있게끔 쳐주는 게 잘 치는 북입니다.
북을 배우다 보니 북의 매력을 알 것 같은데요.
이렇게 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둥 할 때마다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울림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다른 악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북이 울림이 되게 커서 이 심장을 울려요.
응.
네.
응. 진짜 이게 바운스가 붕붕 하는 느낌이에요.
네.
응.
이 무더운 여름날 여러분들의 심장을 바운스하게 해줄 북총사의 5 Go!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북총사가 세계 무대에서는 그날까지
북총사!
화이팅!
오로지 북만을 위해 앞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북의 울림으로 멋진 공연을 선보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치는 사람들 북총사의 멋진 공연을 기대합니다.